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계정이 두 개야?
맡겨주십시오.
그런데
그래요. 마음에 드는군요. 교대 개시.
테사다르 있다. 망했다.
밑엔 노바도 있는데요?
어?
밑에 노바.
반드시 해내지.
일단 테사다르 있다는 거 자체가 짜증나. 나 은신 못하잖아.
뭐 아까 우리 팀처럼 못하면 뭐 아까 2레벨 애들 잘할 텐데.
교대 개시.
아유, 갑이다. 잡을 수 있었는데. 핵딸피인데 핵딸피.
맡겨주십시오.
<clears throat> 노바 딸피인데 돌아다니네.
아, 잡을 수 있었는데.
잘 들립니다.
잡았어. <laughs>
올.
아깝네요. 작전 개시.
아, 하나 더 있네. 아잉, 무서워요.
이동 중.
아이, 한나이.
힘으로 가. 미끼가 내 옷에 묻게 생겼잖아.
오, 뭐야. 아, 테사다르. 집에 갔다 와야겠다, 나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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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이 영웅을 제거하십시오. 그래요. 마음에 드는군요. 마음에 드는군요. 작전 개시. 이동 중. 한번 해보죠.
하하이. 우물 먹고.
아,
<laughs> 아누바라 계속 죽는데?
그래요. 마음에 드는군요.
님 죽었어요.
전우가 위험에 빠졌습니다.
여기 찌롱.
프로다.
<laughs>
올.
목표물 제거!
다 봤지롱. <laughs> 다 봤지롱. <clears throat>
프로답게.
돈 우리 못 넣네 근데? 5원은, 아, 우선 저분 들고 있구나.
업그레이드 완료.
아, 킬 많이 했는데 3kill이나 했는데. 여기 있다. 조심, 거기 있어 노바.
네.
가고 있습니다. 한번 해보죠.
흐물흐물 돼요. 꼴랑꼴랑.
잘 들립니다.
완전히 아예 은신이 아니라 꿀렁꿀렁해요. 스타처럼. 그거 보면 돼요.
명령대로.
가차 나이스 샷.
난 목표물을 놓치지 않아.
초반에는 이런 식으로 해서 팀원들이랑 같이 쌈 싸먹고, 그 다음에는 혼자 다녀도 돼요. 전 아직 눈이 별로 안 좋아서 다 보이진 않아요.
명령대로.
조금 보여요, 조금.
공격을 시작합니다. 확인했습니다.
슬로우 게이드? 좋아.
잘 들립니다.
아, 이제 대장갑탄 쪄가지고 나 못 부심 그거.
전술 임무 확인.
이런 모자라, 이런.
명령대로.
뭐가 진짜지? 미안해요. 어쩔 수가 없었어요. <laughs>
확인했습니다.
안돼.
못 떨어졌어요.
앙, 죽음. <laughs> 앙, 죽음. 노바. 보여. 제발. 와, 제라툴까지 같이 왔어. 지금 죽으려고 환장했네. 빠염. <laughs>
확인했습니다.
빠염이네. <laughs> 빠염.
한번 해보죠. 그래, 마음에 드는군요.
안 돼. 아, 대박.
아, 이건 못 살려주겠다.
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.
쉴드.
제가 그대라면 바로 치유의 손으로 갔을 겁니다.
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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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 돈 낸다, 돈 낸다. 아, 넣었다, 넣었다, 넣었다.
이동 중.
아, 테사다르 진짜 나쁜 자식아. 테사다르 가습기. 은신프로, 아. 아, 부들부들.
맡겨주십시오.
와, 내가 이거 탱크분 도와주면 시너지 개쩐다.
다 죽었어, 씨.
반드시 해내지요.
여기 있다.
끝내버리죠. 난 한 놈만 쏘지.
잡으면 되는 게 일단. 오케이. 이번에 헤드샷 잘 맞췄다.
맡겨주십시오.
훌륭한 솜씨를
아이, 저 Q 잘 맞췄다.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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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
잘 싸우셨습니다.
<laughs> 아, 좋아.
반드시 해내지요.
티리알 멋지지 않음?
시리즈 진짜 멋지다.
맡겨주십시오.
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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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안돼!
작전 개시.
아하이.
투지가 대단하시군요.
숨었다, 또. 나이스. 아, 멋있다.
맡겨주십시오. 총알을 가져. 기념으로.
멋있었다.
맡겨주십시오.
시 딱 들어가서 궁도 다 막아줬어. 문짝이. <laughs> 저거 개 짜증나는데, 진짜. 문짝 막아주면은. 이원 모아서 넣어야지.
잘 들립니다. 끝내버리죠.
공속이 너무 느려. Help, help, help.
확인했습니다.
한참 싸울 때
살상 명령 확인.
잡나요? Nice.
명령대로 공격을 시작합니다.
Good, good, good.
방금 노바 잡았는데, 아, 딴 놈이구나.
돈 집어넣는 거 봐. 다들 돈 많아가지고. <laughs> 이번 판 이기겠다.
이동 중.
이번 판 쉽진 않지만 그렇게 어렵게 이기진 않을 것 같아. 다들 너무 잘해요. 렙차도 벌써 3렙 차이 나요.
다들 백업이 너무 좋아주셔요. 제가 어그로 끌린다 생각하면 바로 백업 해주셔서
확인했습니다.
그니까. 똥, 똥. 아, 저거 진짜. 아, 뒷박. 아, 저 사람 자꾸 사라져.
이동 중.
진짜 싫어.
잡히네 뭐.
잡지, 당연히.
목표 발견.
찐탱이네, 저거 찐탱. 아쉽네.
그래요. 마음에 드는군요.
저기 있다, 뒤에 있다.
잘 싸우셨습니다.
이 용병 캠프를 점령해야 합니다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나이스.
이동 중.
요거죠, 요거, 요거.
훌륭한 솜씨로군요.
아, 재밌다. 태사한테 궁 쓰지 마요. 아, 알겠다, 알겠어요.
와, 풍의 영웅. 저 20처치 0데스입니다.
<laughs>
확인했습니다.
겁나 안 죽네. 아, 근데 테사 딸피 보면은 막 궁 쓰고 싶어진단 말이야. <laughs>
반드시 해내지. 작전 개시.
또 사라졌네. 아, 저건 뭐야? 이번 이거 찍는다. 이중분신 안 찍어. 이중분신 찍어봐야 죽어요, 어차피.
프로다.
부상을 입으 치유의 샘으로 가십시오.
막아주세요. 막아주세요. 아, 감사합니다.
어서.
<laughs> 시청자분이 막아줬어요. 게이득.
난 한 놈만 쏘지.
너지 임마. 니가 나 노렸지 임마. 죽어 임마 너도. 아, 분신으로 막았어. 분신으로 막아도 되는구나. 그러네. <laughs> 그러네. 분신으로 막아도 되겠네. 근데 분신이 잘 움직여줘야죠.
프로답게.
내 앞에서. 스킬 총 2번이 돼요. 중후반에. 아, 피하는 거. 오, 탱크 전진한다. 탱크 전진한다. 미쳤죠?
확인했습니다.
TTT. <laughs> 돈 먹고 째야지. <laughs> 게이득.
확인했습니다.
노바는 계속 요런 플레이. 그렇지, 요런 거.
맡겨주십시오.
저 탱커 1대1 <laughs>
아. <laughs> 노바 요런 플레이 좋습니다. 노바 요런 플레이. 예.
저 아누바락한테 1대1 이겼습니다.
올. 아, 레벨 3렙 차이 나는데 지면 안 되지.
프로답게.
쪽팔려.
아, 그래도 저 서폿인데요?
<laughs> 그래도 잘했어, 잘했어. 아누바락 딜 넣으면 세기는 센데 걔도. <clears throat> 늘 시간이 없구만. 아노비 왔죠?
이동 중. 명령대로.
애들 온다, 애들 올라온다.
공격.
여기 쪼니.
딱 잡고 봅니다. 도망가! 아, 안돼!
빨라.
죽었다. 아, 따다가 따였네. 하잉, 아까워. 나 이거 멋있다. 티리엘 좋네. 멋있네. 방어 보소, 티리엘. <clears throat> 바지 3.
아, 추론 너무 맛있어. 수주야 잘 빠져. 어그로 오진다.
유령, 작전 개시.
방금 어그로 오졌다.
맡겨주십시오.
우리 북쪽 먹고 있는데, 우스머리 먹고 있는데 밑에서 어그로.
봤습니까?
애들 위에 있잖아.
명령대로.
안 죽어 저게? 아, 저게 안 죽어? 왜 안 죽었지?
뭐야?
한 발?
오.
한 발 캔슬 난 것 같은데?
노바, 이거 뭐야 이거.
잡을 수 있을 줄 알아 생각했는데.
우와, 저 뭐 텔레포트 같은 거.
죽었다. 안 깝쳐야겠다. 팀원들이랑 같이 다녀야지. 안 나댈게요. 네. 나대지 않고 그냥 들어가겠습니다.
여기는 노바. 맡겨주십시오.
되돌리기. 좋았다. <clears throat>
이 용병 캠프를 점령해야 합니다.
명령대로.
난 옵저버 하고 있을게.
네?
밑에 거도 잡아. 위에 있다. 아, 대박.
확인했습니다.
아, 대사다리 진짜.
맡겨주십시오. 살상 명령. 이제 누가 유령이야?
야, 1000 데미지. 짭이야. 100%
확인했습니다.
훌륭한 공격이로군.
짭이야. 아, 미친. 아, 왜 갑자기 화면 바뀌어가지고 잡는 건데. 까비. 되돌리기까지 썼구만.
가고 있습니다.
돈 넣고 와야겠다. 돈 돼?
되는데.
돼? 와, 돈 많다.
반드시 해내죠.
다들 안에 있나? 그냥 안에서 버티고 있는 것 같은데 그냥? 안 보임. 왔다.
확인했습니다.
메롱 약으로지 깍꿍.
힘내십시오.
나 킬 먹었다.
미안해요. <laughs> 어쩔 수가 없었어요. 난 죽기 싫어.
맡겨주십시오.
아니, 둘이 있어. <laughs> 나 몰래 들어가야지.
확인했습니다.
돈 먹으러? <laughs> 돈 먹으러? 멜름. 맛있죠?
영웅 하나가 전투를 포기했나 보군.
<laughs> 진짜 어그로끈.
이동 중.
저 봐요. 저 킬 데스.
<laughs> 안 죽어. 다 살려줘 애들이. 돈 넣고.
가고 있습니다.
<clears throat> 피자치 돈가스? 맛있겠다. 삼겹살 구워달라 그래야지. 어마마마. 시골에서 삼겹살 사오셨대.
잘 들립니다.
그니까 운신이 두 명인데 티란데로 안 죽어. 엄마 어디야? 아.
여기는 노바. 반드시 해내지.
라어이고 어디 가니? 어디 가니? 작게 만들면 되는데.
<laughs> 난리 났구만. 어디가 임마?
아이고 3초 뒤면 넌 죽는다.
어디가? <laughs> 넌 또 어디가?
맡겨주십시오.
여기 지나갔어.
아, 무서워.
아이고, 둘 다 죽. 어? 이상한 놈이 잡혀서 좀 그렇지만 둘 다 죽겠네.
어디 갔지?
반드시 해내지.
두 번 썼어. 봐봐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. 잘 봐. 여기, 여기, 여기. 잘 봐. <laughs> 저기 보여, 그냥. 비모님 어서오세요. 저기 보여. 저기 있는 거 보였어. 어쩔 수가 없습니다. 보였는데 어떡해요. <laughs>
반드시 해내지.
와, 두 번째 노데스다.
목표물에 접근합니다.
끝났다. 이겼다. 예. 19만. 19만. <laughs> 아, 우리 팀 너무 잘해줬어.
제가 어그로 끌어오면 다 잡아줘요.
그니까. 태생이 어그로 끌구만 얘가. <laughs> 시주 어그로 겁나 잘 끌어 진짜. 오죽하면 모르는 사람이 어그로권이라고 하겠어. 그죠? 난 이걸로 할 거야.
그 위에 우두머리 먹고 있을 때도 제가 딸피로 어그로 끌었잖아요.
아까 한 분. <laughs> 맞아, 맞아. 거기 밑에서. 아까 한 분 같이 하자는 분 어디 가셨지?